예, 제로보드 엑스이를 설치했는데요. 예, 이제 기존에 사용하던, 예, 그 뭐야 블로그, 블로그랜다. 개인 홈페이지에서 이제 옮겨 와야겠죠? 엔지에이치 점 넷. 예, 제가 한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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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십오 년 됐죠 벌써요? 꽤 오래됐는데, 예, 운영하던 여기 자료도 좀 많거든요. 물론 다 개인 자료이기 때문에 어, 뭐 저만 보면 되긴 하지만 옮겨와야 되는데요. 예, 옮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블로그에 보시면 그 피에이치피, 피에이치피 마이 어드민에서 어, 뭐 export 받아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건 저도 잘 안 해봐서 모르겠고요. 아무튼 뭐 우선 여기서 자료를 백업 받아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좋은 게 이 제로보드 포 data export tool 어, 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이 링크는 날, 따로 남겨둘 텐데요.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 어디 제작자 정보는 안 보이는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캐릭터 세트하고 그냥 넣어주시고요. 데이터베이스 그냥 MySQL 넣어주시면 되고, 경로가 요, 요게 좀 이제 헷갈리실 것 같은데, 예, 자기 제로보드 주소에, 어, 비비 여기 보시면 제로보드, 예, 제로보드 주소에 제로보드, 예, 홈페이지 주소에 제로보드가 설치해 있는, 저는 비비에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가시면 admin setup이라고 있는데요. 거기 맨 하단에 가시면, 예, 이렇게 패스가 나와 있습니다. 지, 아, 제로보드 패스가요. 예, 그거를 복사하셔서, 음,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정보 입력을 하시고 정보 입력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추출할 대상들이 나오거든요. 어, 우선은 뭐 하나씩 회원 정보가 있고 쪽지가 있고 게시판이 있는데, 저는 게시판만 옮기려고 그랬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어, 저도 여러 아이디로 쓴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회원 정보부터 옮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회원 정보 추출해 볼까요? 추출 대상 선택해서 추출하시면, 예, 전체 개수를 분할할 건지 하나로 할 건지, 뭐 회원 수는 세, 열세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할 것도 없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리고 나셔서 여기 있는 엑스엠엘 파일을 클릭을 해주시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예, 멤버 공공공공일 엑스엠엘 다운로드 됐고요. 이번엔 쪽지를 한번 하고요. 쪽지도 추출 대상 선택을 쪽지 선택하시고 추출 대상 선택 하시면 밑에 이렇게 메시지 공공공공일이 있습니다. 예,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다운로드가 금방 됐죠. 예, 그러면 이제 여기 이쪽으로 와보겠습니다. 제로보드 admin 쪽에 가시면은요, 예, 데이터 들여오라, 들여오기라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뭐 엑스엠엘 exporter라는 걸 이용하시면 된다고 그러는데, 여기 보시면은 제로보드 포 데이터 추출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다운로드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저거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 그거 같은데요. 아까 그 두 개 파일 다운받으신 거를 에프티피에다 올리셔야 됩니다. 예. 그 새로 옮기실 쪽에다가 옮-, 하시고요. 업데이트는 뭐 나중에 하고, 멤버하고 메시지 두 개를 어, 루트, 루트 폴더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복사를 해놔야겠죠. 이름을 복사를 하시고, 여기 보시면 데이터 들어오기 항목에 게시물 정보가 아니고 이번엔 회원 정보 가셔서 점 루트에 경로 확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찾을 수 없다고 나오죠. 그러면 루트로 점점 예, 찾았다고 나오죠. 회원 정보기 동기화 클릭하시고 데이터 들여오기 보시면 열세 개의 데이터가 입력됐다고 나옵니다. 예, 상황에 따라 입력되신 분들 이렇게 나오고요. 이번엔 쪽지도 한번 해볼까요? 쪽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메시지 공공공공일이었죠. 이것도 복사하시고 아까처럼 점점에 메시지 점 공공일 하시고 경로 확인 누르시고요. 찾았다고 나오는데 데이터 들여오기를 그냥 눌러주시면 이십 개의 데이터가 입력됐다고 나옵니다. 아, 그리고 게시물도 하나 아까 받아놓은 게 있는데 일기장인데 이것 때문에 옮긴 거거든요. 이게 유티에프에서 그 유티에프 팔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이런 게 경로 확인 누르시고 데이터 목적지, 이건 뭐죠? 찾기 눌러서 루트로 하죠 뭐. 웰컴 페이지는 뭐야? 아, 네, 하여튼 뭐 게시판은 나중에 따로 보여드리고요. 우선 회원 정보 제대로 들어갔나 볼까요? 회원 목록 보시면 예, 제대로 들어 있습니다. 예, 문제없이 돼 있죠. 근데 지금 페이지 맨 회원은 최고 관리자, 승인, 거부, 모든 회원. 이게 아까 열다섯 명이 들어왔다고 그러더니, 아, 회원 그룹에 따라 다른가요? 아, 헷갈린다. <laughs> 네. 하여튼 이렇게 참고하셔서 넣으시면 되니까 잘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